네, 안녕하세요. 씬기바입니다. 네, 오늘 찍어볼 콘텐츠는 지금 산적굴 3층 나왔잖아요. 산적굴 3층 솔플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예리금강이 없어요. 예리금강 9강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. 자, 일단 스킬 세팅 좀 보고 갈까요? 제일 중요한 스킬 세팅. 네, 저주를 똑같이 하시면 돼요. 그냥 저주, 중독, 중독이 좋아요. 저주, 공증, 중독, 마력 방패, 그 다음에 승급 스킬. 승급 스킬은 3개, 2개 찍었어요. 승급 스킬을 3스킬 찍으면은 데미지가 그냥 일반 신수 스킬보다 더 좋아집니다. 그리고 첨 스킬, 그 다음에 이거는 보스방에서 쓰는 마력 방패, 태양의 기원. 그리고 저는 지금 이신수 밀고 있거든요. 이거는 저번에 205렙에서 머물러다가 찍어서 그냥 찍게 된 건데, 자, 이 정도 됩니다. 스킬 세팅. 자, 그래서 중요한 점은 안정적인 사냥을 하려면은 헬파이어를 끄시면 됩니다. 헬파를 안 쓰면 돼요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거. 자, 저는 이렇게 세팅하고 있습니다. 30, 10, 75, 20. 그냥 일단은 체력, 제가 일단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체력 회복 기술 사용 조건, 즉 태양의 기원을 했을 때 체력이 거의 다 차는 기준. 그래서 75%로 맞춰 놓으니까 체력이 거의 항상 풀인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디 보자. 어디였지? 자, 그리고 체력 회복, 그리고 이제 돈을 아껴야 되는데 물약값을 아껴야 되죠. 전 물약값이 거의 들진 않습니다. 이유는 체력 회복 기술 사용 조건, 75%를 하면은, 만약에 75%인데 공격 증강을 쓰면 체력이 반 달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한 37.5% 정도 되겠죠? 그러면은 그거보다 그 이하로 35% 이하로 체력 시약 사용 조건 하면 일단 체력량은 안 먹습니다. 마찬가지로 마력 회복 기술 사용 조건, 즉 공격 증강은 20%일 때, 왜냐? 공격 증강을 왜 20% 해놓냐면 최대 마력의 80%를 회복한댔습니다. 그 말인즉슨 20%일 때 공격 증강 쓰면은 100%로 찬다, 이거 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20%보다 반 낮춘 한 10% 정도 해놓으면은 마력 시약을 거의 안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거는 해놓고 저는 그냥 근처만 켜놓고 버프 같은 거는 항상 다 켜놓고 일단 자동 공격도 꺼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면은, 자, 보십시오.
한 승급 신수 스킬 데미지가 저주 걸었을 때 한 200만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중독 딜이 엄청 셉니다. 자, 한번 보실래요? 중독 딜이 무슨 200만이 넘습니다. 230만. 자, 그리고 중요한 점은 저 같은 경우는 서쪽 3-6에서 돌려요. 근데 요새 잡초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잡초가 한번 치면은 위치를 바꾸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곳 요거 보이십니까? 이 서쪽 3-6에 요 나무 옆에 이 풀떼기 여기서 10m 돌려놓습니다. 그러면은 웬만하면 여기서 놉니다. 위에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는데 그냥 어차피 나옵니다. 지금은 제가 서쪽에 있는 이유는 무기작 때문에 서쪽에 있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와 같이 스킬 세팅을 하고 잡으시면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데미지는 산적 이치랑 똑같습니다. 상대 몬스터 데미지, 그 대신 체력만 높은 거니까 속도가 좀 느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다는 점 설명해 드렸습니다. 금강 비검만 2개 나오네요. 참고로 서쪽 3-6은 금강 비봉, 그 다음에 금강 비검이 나옵니다. 검만 두 자루요. 봉은 어제 이후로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산적 3층, 2층이나 3층이나 폭산적이나 다 똑같습니다. 이와 같은 세팅으로 헬파이어만 꺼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생각하시면. 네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